안녕하세요. 정치학박사 남혜경입니다. 홍콩에서 정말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이 남한이 대한민국이 점점 적화가 되어 있는 과정에서 이 홍콩의 이 제2의 우산혁명은 정말 우리한테 느끼는 바가 남다릅니다. 홍콩에서 200만의 집회 참가자들이 요구했던 것은 중국이 범죄인을 중국으로 송환하는 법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입법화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홍콩의 시민들이 200만이 시위대에 나와서 그것을 무기한으로 연기를 하고 그 과정에서 럼 장관이 정말 200만의 시민들을 마치 폭도를 일으키는 것으로 매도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지금은 럼 장관도, 그분이 행정장관이죠. 럼 장관도 이제 사퇴를 해라, 그런 경지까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홍콩의 인구수가 700만 정도 된다고 하는데 시위에 참가자가 200만이라는 것은 이거는 홍콩에서 거의 나올 수 있는 시민들은 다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이 홍콩을 영국에서 상환을 받으면서 정말 얼마나 더 욕심이 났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콩의 자치권을 어느 정도 인정해주는 것처럼 모양새를 가졌는데 호시탐탐 중국처럼 그런 체제를 하려고 호시탐탐 노리다가 이번에 중국인 범죄인을 중국으로 송환하는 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콩에서 어떤 범죄를 짓거나 홍콩인들을 이제 중국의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강력한 처벌을 하려고 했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홍콩의 그런 자유민주주의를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런 것으로 포장을 해서 중국의 단일로 해서 홍콩을 갖다가 시민들을 갖다가 자유를 박탈을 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이 용감한 홍콩 시민들이 그것을 알고는 큰 저항을 해서 이번에 이런 사태를 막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본인이 본 지금 시로서는 가장 최대의 인원이다. 그러면서 홍콩을 이해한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함으로써 그 시진핑을 한 방을 매겼죠. 그래서 또 중국에서는 이 홍콩에서 일어나는 이런 사태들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것에 겁을 먹고는 막 우리나라 네이버 같은 것도 차단을 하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중국에 관련된 사람들이 그 네티즌들이 오히려 더 그렇게 차단을 한다고 해서 그거를 모르겠습니까? 다 알지요. 그래서 참 중국이 이제는 쪼개질 날이, 중국이 분열될 날이 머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대만도 저한테는 좀 남다른데요. 제가 그 박사 논문을 쓰기 위해서 그 대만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이페이 시의회도 방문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타이페이 시의회 그 본토 사람들도 예전에는 많이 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광을 하면 타이페이 시에 많이 왔었는데, 제가 2015년에 박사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그 전에 대만의 타이페이 시의회에 방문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미 그 홍콩, 그 중국 사람들이 너무나도 질서가 없고 막 시의회에 와서도 막 함부로 막 문을 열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 타이페이 시의회에서 그 본토 사람들이 관광을 오는 것을 좀 꺼려하고 또 통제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만 사람들이나 홍콩 사람들은요, 그 중국 본토 사람들을 본인들하고 같은 그런 체제하에서 살고 있거나 아니면 같은 부류로 그 동일시 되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고 아주 싫어한다는 것을 저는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 그 대만이 사실 중국이 막 그 경제 체제로 가다 보니까 좀 고립이 되고 수교하는 나라들도 다 단절이 되고 했었는데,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만을 국가로서 확실하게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는 대만도 그렇고 이번 그 홍콩 사태도 그렇고 확실하게 중국이 분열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신호탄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미중 무역도 그렇고 이번에 그 홍콩 그 시위 사태도 그렇고 또 그 대만을 또 미국에서 국가로서 확실하게 인정을 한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중국이 분열이 되고 쪼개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을 우리는 항상 그 견제를 해야 되고요. 또 이 친중 세력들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세계적으로 많이 퍼져서 또 특히 이번에 또 홍콩 사태도 보면은 그 행정장관도 결국은 친중이라는 것이 이번 사태로 인해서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반드시 분열이 되고 국가가 쪼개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